네, 안녕하세요. 토닥킴입니다. 10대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20대는 왜 그렇게 유독 한 살 한 살 나이 먹는 게 아쉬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올해 27살이 됐어요. 흔히들 시옷 받침이 붙는 23, 4, 5, 6가지를 20대 중반이라고 부르고, 이제 비읍 받침이 붙는 27, 8, 9을 후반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제가 그 20대 후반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대 후반이 되면서 드는 생각들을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선 이제는 30살이 그냥 형 누나 정도가 됐습니다. 제가 20살 때 30살을 바라보면 확실히 어른이고 높은 사람, 어려운 사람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너무도 친숙하고 저와 비슷하거나 제 상황을 그냥 몇 년 더 일찍 겪은 형 누나 정도입니다. 반대로 27살이 된 입장에서 20, 21, 살 분들을 바라보면 이제는 약간 괴리감이 느껴집니다. 그래도 26살까지는 한 23 정도 분들과 또래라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좀 그러기가 같은 20대지 하기에는 좀 양심 없는 느낌이에요. 아무래도 20대 초반은 이제 막 20대에 들어와서 설렘을 가지고 시작하는 시기이고, 20대 후반은 그런 20대를 보내고 20대를 떠나보내는 시기라서 그렇겠죠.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20대 초반에 가지고 있던 관심사와 지금의 관심사는 많이 달라졌고, 또 친구들 만나서 하는 대화의 소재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또 20대 초중반은 대부분 자신의 명확한 일자리를 갖지 못한 시기이고, 또 30대 초반은 자신만의 일자리를 대부분 갖고 있는 시기라면, 20대 후반은 명확한 일자리를 갖고 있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이 공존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부러워하죠. 쉼없이 열심히 달려와서 일찌감치 취업을 하신 분들은 급하게 달려오느라 미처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나 또 여행을 가보지 못했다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후회를 남기고 이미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학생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향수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반면에 명확한 일자리가 없으신 분들은 현재 불안에서 벗어나서 좀 안정된 직장을 잡고 싶고 좀 생활의 안정을 찾고 싶고 아무래도 일하시는 분들이 부럽죠. 그런 분들이 공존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또 20대 후반이라는 나이는 의미 있는 경험들은 그래도 많이 남겨놨지만 뭔가 그런 것들이 20대 초반에 생각했던 것보다 구체적인 결과물을 내고 무언가 이루기에는 쉽지 않은 나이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당연하죠. 그냥 위로의 말이 아니라 정말 아직 많이 어리고 무언가 시작하기에도 절대 늦지 않은 나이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안심하고 방심하면서 시간을 보내도 안 되는 그런 경계선쯤에 위치한 나이인 것 같아요. 1부터 10까지의 숫자 중에서 7이라는 숫자가 조금 그렇잖아요.
7부터는 높은 숫자에 끼기 시작하는 느낌이고 또 계절도 3, 4, 5월까지는 봄이고 6월은 환절기, 7월부터는 여름이 시작하듯이 27살은 포근하고 화사했던 20대의 봄이 지나가고 본격적으로 사회 구성원으로서 활동을 준비하고 시작해나가는 그런 20대의 여름이 찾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조금 됐으면 좋겠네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토닥킴이었습니다. 안녕.